전북도 부안 신재생에너지 단지 내에 고분자 연료전지 신뢰성 평가센터 구축을 진행합니다. 이날 가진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업무협약식에는 송하진 전북도지사, 권익현 부안군수, 곽병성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장이 참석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이 주관해 구축하는 고분자 연료전지 신뢰성 평가센터는 국내 최대의 연료전지 지원기관으로 연료전지 관련 기업의 창업 및 기업 유치, 기업의 스마트 팩토리 대응 기술개발 지원 및 확산으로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실제 기업에서는 연료전지의 신뢰성 확보를 위해 많은 시간과 장비, 인력을 투자해야 하지만 투자 대비 성과가 낮다는 이유로 투자가 미흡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기업들을 대신해 국내에서 신뢰성 평가 부분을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곳은 국내에 단 한 곳도 없는 상황에서 이번에 구축되는 고분자 연료전지 신뢰성 평가센터는 연료전지의 시장을 넓히고 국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송하진 도지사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도내의 국내 최대의 연료전지 지원 인프라가 부안 신재생에너지단지에 구축됐고, 부안 신재생에너지단지를 새만금 신재생에너지 클러스터 조성의 핵심 거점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우리 도의 계획에 이번 협약의 의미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지방자치TV였습니다.